안녕하세요 여러분, 반갑습니다. 어제에 이어서 자취남들이 정말 싫어하는 선물 몇 가지만 스피디하게 한번 추려볼게요. 첫 번째는 바로 접시나 예쁜 수저 같은 식기류입니다. 예쁜 접시에다가 음식 담아가지고 귀여운 식기로 먹는 거 누구나 다 좋아하죠. 혼자 사는 남자들도 이런 거 다 좋아합니다. 단 나 말고 다른 누군가가 설거지를 해줄 때. 저 같은 경우에는 자취를 처음 시작할 때만 해도 친구들 놀러 올 거 생각해가지고 식기 세트를 한 5개 정도 구비를 해놨었거든요. 근데 정말 단 한 번도 안 쓰고 이사갈 때 다 버렸습니다. 자취남들의 식사 패턴은 보통 이래요. 먹을 음식을 준비합니다. 싱크대 서랍을 열어요. 일회용 숟가락이나 젓가락을 꺼냅니다. 밥 먹어요. 그리고 버려요. 근데 만약에 서랍에 나무젓가락이 없어. 그러면 설거지통을 봅니다. 거기 놓여있는 딱 하나뿐인 젓가락을 꺼내서 씻어요. 그리고 밥을 먹습니다. 그리고 다 먹은 후에는 아까 있었던 그 자리 그대로 설거지통에다가 내려놓습니다. 심한 경우는 한 번 설거지통에 들어간 젓가락은 다음 나무젓가락이 다 떨어질 때까지 영원히 이 설거지통을 못 벗어날 수도 있어요. 근데 이런 상황과 이런 패턴에서 접시와 수저를 늘린다? 좋지 않은 생각이야. 자, 다음 절망의 선물 두 번째 갑니다. 선물 두 번째는 바로 에어프라이어. 아니, 자취생의 빛과 소금과도 같은 에어프라이어를 왜? 하실 수도 있습니다. 저 같은 경우에도 에어프라이어를 처음 했을 때는 진짜 너무 신세계더라고요. 죽은 음식도 다 살려내 얘가 그냥. 보통 전자레인지로 음식을 조리하면은 음식이 좀 전체적으로 좀 눅눅해집니다. 근데 에어프라이어에다가 똑같은 음식을 넣고 돌려도 이게 바삭바삭해져요. 그리고 음식은 당연하게도 바삭한 게 훨씬 맛있잖아요. 이 에어프라이어는 진짜 너무 좋은 가전입니다. 쓸모도 진짜 많고. 근데 이 에어프라이어의 치명적인 단점이 자취남들을 절망에 빠뜨리게 됩니다. 그 치명적인 단점, 바로 설거지. 이 전자레인지 같은 경우는 정말 반영구적으로 관리가 필요 없는 가전제품입니다. 뭐라고요? 전자레인지도 소독도 하고 청소도 하고 뭐 세척도 해야 된다고요? 저는 지금 대다수의 혼자 사는 남자들의 자취 패턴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. 그런 식으로 우리의 습성도 몰라주실 거면은 당장 나가주세요, 이 영상에서. 이렇게 전자레인지에 비해서 관리하기가 엄청 힘들다 보니까 이 에어프라이어에 점점 손이 안 가게 돼요. 근데 저도 알고 여러분들도 알고 있습니다. 이 음식은 전자레인지보다는 에어프라이어에 돌리는 게 한 5만 배는 더 맛있어요, 솔직히. 근데 그 기름 나오는 거 설거지 할 생각에 나도 모르게 전자레인지에다 음식을 돌리고 있다니까요. 진짜 맛대가리 없는데 계속 전자레인지를 쓰게 돼요. 저도 에어프라이어가 있긴 있는데 자의로 쓴 거는 진짜 언제 마지막으로 썼는지 기억도 안 나요. 뭐든지 에어프라이어에 돌리면 맛있습니다. 근데 손이 안 가요. 그리고 마지막은 절망까지는 아닌데 약간 좀 애매한 선물, 바로 디퓨저입니다. 일단 디퓨저를 받으면 굉장히 기분이 좋아요. 그리고 뭐 화장실이나 거실, 뭐 주방 이런 데다 비치해 놓으면 뭐 향도 좋죠. 근데 이 디퓨저의 사용 기한이 딱 한 달인 거 혹시 여러분은 알고 계셨나요? 근데 저 같은 자취남들은 이 디퓨저의 사용 기한이 영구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절대로 리필을 하거나 교체를 하지 않아요. 여러분이 선물하신 디퓨저는 그 용액을 다 쓰면 영원히 그 상태로 빈 병으로 남아 있습니다. 여러분이 만약에 남자가 사는 자취방에 놀러 갔단 말이에요. 근데 디퓨저 용액이 가득 차 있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번 물어봤단 말이에요. 이거 혹시 새로 선물 받은 거야? 아니, 그거 리필 용액 사가지고 채워놓은 거야 라고 대답을 한다면은 여러분은 빨리 그 방에서 도망치셔야 돼요. 그분은 남자의 탈을 쓴 외계인일 확률이 굉장히 큽니다. 거의 100%예요. 자, 오늘은 이렇게 자취남들이 싫어할 만한 선물 몇 가지 추려봤는데요. 최근에 제가 일이 너무 바빠가지고 하루에 한 3시간, 4시간 자나? 뭐 잘 모르겠어요. 아무튼 간에 그렇다 보니까 최근에 좀 영상의 질이 조금 떨어진 점 사죄드리면서, 지금도 사실 되게 졸려요. 비몽사몽 해가지고 내가 지금 무슨 얘기 하는지도 잘 모르겠어요. 아무튼 간에 뭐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다음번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.